한수만 봐줘요. 한수만 봐주자 우리. 봐주자. 선바 불쌍하잖아.
해도 이기네?
한수만 봐줘. 우와, 이거 일대백 오목 둘 수 있는 거야? 오, 신기한데? 선바 대 순돌 오목 대결이네? 한판 붙어보실래요? 재밌겠는데? 어, 나 이거 이기면은 나 좀 굉장히 뿌듯할 것 같은데? 저는 무제한, 시청자는 십오 초. 이게 국룰인가 보다. 한번 해볼까요? 아, 일단 한 판 해보자. 연습게임 할게요, 연습게임. 여기다가 채팅을 치면 되는 건가? 어, 어, 여기 막 나온다. 어, 여기 막 troll, troll pic 나오고. 오! 오, 신기하다. 우와. 어, 아이 팔 여기가 일 등 나와가지고 여기 뒀어요. 극한의 훈수게임. 제가 이기면 저를 오목 천재로 불러주는 겁니다. 사람들을 다 이겼기 때문에. 자, 어디 한번 더 보시죠. <laughs> 자꾸 여기다가 두는 트롤이 한 명 있어. 그래도 괜찮아. 다수결이기 때문에 가장 표를 많이 받은 쪽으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민주주의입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어, 자꾸 <laughs> 여기다가 한 표씩 개빠르게 올라와. 그래도 열심히 두려는 쪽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자, 다수결이라는 게 또 이런 데 있어서 좋지만은 않거든요. 나 내가 이길 것 같다 왠지. 오목을 잘 두는 사람이 봤을 때 굉장히 답답할 수도 있는 게 다수결이야. 어떻게 보면은 롤 같은 게임도 다수결로 한다 그러면 평균 실력인 실버 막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어, 지금 여기 둘 거냐 여기 둘 거라 싸우다가 여기로 왔어요. 어, 나 지지 않겠지? 계속 여기다가 하나씩 둘라 그러네. 굉장히 재밌는데? 뭔가 마음이 보이니까 웃기다. 어디에 <laughs> 두려고 그러는지 마음이 <laughs> 보이니까 뭔가 독심술 쓰는 것 같고 좋은데? 어, 공격이 제법 매서운 것 같아. 어, 나 지는 거 아니야? 어, 나 이기고 싶은데. 지진 않겠지? 아, 나, 나, 나 지는 거 아니겠지? 일단 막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내가 공격으로 페이스를 끌고 오는 게 나을까? 공격으로 페이스를 끌고 오자. 이러면 이제 무조건 막아야 되잖아. 자, 여기서 여기다 투표해주세요. 여기 딴 데 두고 싶은 일 퍼센트들 뭐야? 아, 이제 이걸로 이제 확인됐다. 지금 이십 퍼센트는 트롤이 하고 싶어. 오목을 둘 줄 모르거나 트롤이 하고 싶어. 좋았어, 확인했다. 팔십 퍼센트는 지금 이를 악물었습니다. 이기고 싶은 마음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법 뭔가 근데 일 퍼센트 이런데 묘수가 있을 수도 충분히 가능한 얘기야.
흑도 백도 이긴 게임 다 놓치는 거 개빡치네 키읔키읔키읔.
아, 그래요? <laughs> 저도 사실 오목을 잘 못 떠가지고 보이는 사람이 보면 답답할 듯? 아, 나 이길 뻔한 적이 있어? 전혀 모름. 언제 그런 순간이 지나갔을까나? 원래 못하는 사람끼리 두면 되게 판이 넓어집니다. 못 끝내가지고 서로. 롤린이 대회 하면 넥서스 못 부셔가지고 계속 하는 거랑 비슷한 원리예요. 게임 끝낼 줄을 모름. 뭐야, 여기 뭐야? 왜 여기다 뒀어? 이거 무슨 수야 이거? 내가 모르는 뭐가 있... 아! 이걸로 막으려고? 아, 어, 큰일 날 뻔했다. 이. 여기 일단 막아야겠지? 내가 먼저 공격을 해버리면은 한 턴 끌려와야 되잖아, 그죠? 일단 끌고 와. 그래, 요런데 해요. 어, <laughs> 요런데 해줘.
와, 이번에는 더 떨어졌지? 이기고 싶은 비율이 더 떨어졌어. 칠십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일단 여기를 막지 말고, 어, 어, 여기다 둘 거야? 여기다 둬. 여기다 둬. 여기다 둬. 여기다 둬. 여기다 둬. 아, 여기 둬. 왜? 아, 여기 둬. 그냥. 아, 여기 둬. 아, 이걸, 이걸 간파해? 또 막아야 되잖아. 아, 꽉 채우는 거 아니야, 판? 꾸준하게 여기 둬, 줘주시는 거 고맙습니다. 여기 뭔가 위험해 보이는데? 너무 흰돌이 많은데 이쪽에. 많이 위험해 보인다. 어, 나 진 거 같은데? 나 졌는데? 근데 여기서 무승부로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저한테는 있습니다. 시간 제한 없음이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면 돼. 나는 계속 기다릴 수 있어. 잘하네 근데. 제가 그래도 오목 둘 수 있게 기회 드리겠습니다.
나 이거 이렇게 이래서 봤어.
어, 여기, 여기 더 줘.
쿠케켓 약사
여기 한 번 더 줘. 아, 재밌게. 와, 이걸 지네? 야, 다수결 강하다. 내가 평균보다 오목 실력이 낮은 건가?
스파
한 판 더?
다시 해야겠는데요?
님들은 십 초로 하세요. <laughs> 잘하니까 오 초 까겠습니다.
스파
아, 뭐 우우가 아니라 잘하니까. 승자의 여유 없어요? 원래 승자들은 좀 항상 여유롭고 깎아내려고 그래도 그래, 그렇게 해라. 난 어차피 그런 거에 무너지지 않는 강인한 승자니까 약간 이런 느낌인데 여러분들은 그렇진 않나 보네요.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거 보니까 어, 승자에게 상은 이제 기쁨과 행복, 인생에 있어서 그 무엇보다 값진 것이죠.
선바에게 상 없나요? 맘.
굉장히 긴박하다. 제대로 된 수 나올 때까지 <laughs> 긴박하다. 어, 재밌는데? 여러분들 좀 긴장되지 않아요?
또다시
어, 돌이 거기 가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재밌는데? 무조건 에이 일 가는 분 있습니다. 어. <laughs> 무조건 에이 십오랑 에이 일 가기 때문에.
까꿍.
어! <laughs> 에이요! 십 초는 좀 빡세다. 수가 나오기 전에 무지성 에이 원 군단한테 져버리네.
야, 이 구석탱이 사방신들아.
사방신 가나요? 여기가 이제 주작인가? 주작, 백호, 현무, 청룡 가나요? 에이 십오? 아, 에이 십오? 아, 이거 막는다. 와, 이걸 막아? 굉장한데? 와, 청룡의 재림을 막고 삼을 막았어. 저도 그러면은 한수, 백호 제가 한수 놔드리겠습니다. 백호 제가 한수 놔드렸어요. 어. <laughs> 야, 사방신 또 이겼어. 아, 이거 개판 나는구만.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여기 제가 막아드릴 테니까 이제 제대로 합시다. 이러면 딱 수가 맞아. 그죠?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제대로 합시다. 제대로. 어, 여기 계속. 아, 이거 숫자 보니까 사방신 추종자들이 서로 통일을 하면은 이쪽에 하나 더 둘 수 있을 그 정도의 수치가 나온다, 지금. 다 합치면 이기려는 정상 플레이어보다 더 많아요. 어. <laughs> 어, 이거 손에 땀을 쥐는데? 아, 이행이 감사합니다. 어, 방금 전은 좀 되게 치열했는데? 하지만 이번엔 내가 이긴 것 같다. 내가 좀 상황이 좋아. 내가 상황이 좋아, 지금. 내가 상황이 좋아.
처럼 머리 커진다.
일- 일단 이렇게 하자.
까랑.
저 아직 그리스에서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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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아니, 어, 아, 와. 나 내 것만 봤어. 나 여기 뭔가 이쁘게 뭔가 설계가 잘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 다섯 개가 이쁘게 딱 연결될까? 이것만 보다가 보니까 졌네? 한 수만 봐줘요. 한 수만 봐주자, 우리. 어? 봐주자. 선바 불쌍하잖아.
해도 이기네?
한 수만 봐줘. 안 돼, 안 돼.
순돌이가 밸런스 패치해주는데도 지냐?
여기 안 돼. 여기, 여기 둘지, 여기 둘지 싸우다가 멈춰라. 어, 여기 둘지, 저기 둘지 싸우다가 저기 딴 데, 딴 데 가라. 딴 데 가. 아! 어, 이걸 또 지네. 다시 할래요. 진검승부 가겠습니다. 저 멘트 줄이고 게임에 집중합니다. Let's go. 자, 사방신들, 이번에는 진검승부기 때문에 어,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제가 오목 또 제대로 하면 보여드리거든요. <laughs> 사방신은 살아있다. 오호라. 어, 많이 갈린다. 이 중에 고수의 시선이 있을 수도 있어. 야, 야. 어, 좋은데? 거기 두는 거 좋은데? 에헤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거기 막으면 안 되지. 거기 막으면 내가 못 이기지. 아닌데. 와, 에이원 채팅 개빠르다. 아, 자꾸 이런 거에 현혹되면 안 돼. 저 빡겜 집중합니다. 어! 잘하네. 역시 인원수는 못 이기지. 집단의 힘이 이거구나. 아, 한 판도 못 이기네. 일 대일 오목도 돼요, 여기서? 아, 한 명만 치면 되나? 한 명만 치세요. 자, 채팅 다 멈춰. 한 명만 쳐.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와, 다 에이원에 가보고 싶었나봐. 그래, 그래. 거기 가, 거기 가. 안 말릴게. 에이원에 가보고 싶었던 거지. 서로 그러면 소원 풀자. 나는 오목을 더 보고 싶거든요. 난 일자로 두고 님들은 사방신 찍고. 좋아, 좋아. 행복한 미래다. 아. <laughs> 행복한 미래가 왔다. 야, 야. <laughs> 사방신이 자리에 들어선 순간 오목의 강림이다. 이것은 절대 혼자 해선 안 되는 강령술. 오목의 신 강령술이다. 오목의 신 강령술! 강림 성공! 예! <laughs>